안녕하세요. 쓰리쓰리 권이슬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 두 번째 시간인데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후. 자, 클래시 로얄. 일단은 상자를 열어볼까요? 무슨 카드가 나올까요? 골드, 기사, 아처, 고블린 나왔네요. 그리고 실버 상자, 골드, 기사, 아처, Fireball. 우리 상자 한 번 더. 골드, 화살, 기사. 오, 자이언트도 나왔습니다. 그럼 업데이트할 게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일단 자이언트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하고, 자이언트는 앞에서 탱킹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사도 업그레이드 할게요. 음, 그리고 폭탄병. 저도 아직 오 원이니까 마음껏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자, 어느 정도 레벨업을 했으니까 이제는 지난주에 튜토리얼에 이어서 첫 번째로 다른 사람과 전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떨려 떨려. 아레나 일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쉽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먼저 자이언트를 좀 뒤쪽에 깔아놔서 가는 도중에 여기 있습니다. 자이언트가. 뒤에서 머스킷병이 공격을. 그리고 사실 이 해골 병사, 해골 군대가 있으면 제일 좋겠죠. 자이언트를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러면 자이언트가 순식간에 녹았습니다. 기사로 해골이 좀 많이 살았어요. 그래도 어, 잠시만요. 이 상태에서 뒤에서 계속 병력 지원을 해줍니다. 어, 머스킷병이 있기 때문에 공중 유닛을 해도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스킷병은 정말 그렇게 필요한 카드 중에 카드죠. 초반에. 자이언트 놔주고요. 음. 그리고 뒤에는 또 머스킷병 놔줍니다. 아, 이번엔 제가 자이언트를 조금 너무 앞에다 놨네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불리한데 상대가 fireball로 카드를 지금 날렸어요. 거의 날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폭탄병 뒤쪽에서 가고, 그 다음에 기사 앞으로 가고, 상대방이 근데 자이언트를 놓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해골 군대가 있다는 걸 알고 못 놓는 것 같습니다. 자, 자이언트 왔죠? 그러면 해골 군대를 여기다가 깔아줍니다.
오, 상대가 똑똑하게 이번에는 폭탄병을 놨네요. 하지만 저는 자이언트가 있고 머스킷병이 있어요. 아, 확실히 음, 다른 사람이랑 하다 보니까 쉽진 않네요. 이겨보죠, 한번. 아처로 머스킷병을 보내주고 한 해골 군대! 이쪽이 생각해, 어, 저는 유리하기 때문에 본진을 깨고 있기 때문에 자이언트 한 마리 더! 무난하게 이거 해서 깼네요. 이렇게 되면은 무슨 카, 무슨 상자? 실버 상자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크라운 상자라고 있잖아요. 방금 제가 본진을 깨면서 크라운을 세 개를 모았기 때문에 열 개를 모으면 그에 맞는 카드를 또 줍니다. 크라운 상자에서 좋은 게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크라운 상자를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지금 사실 초반이라서 카드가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상대 카드의 특성을 좀 알고 있으니까 조금 수월하게 이긴 것 같아요. 자이언트 가지고요. 아처를 뒤에 나와서 기사에게 공격을 머스킷병도 따라갑니다. 아, 이렇게 상대가 조금 좋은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 레벨이 일이니까 괜찮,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잡고, 네. 음, 좀 기다렸다가 폭탄병을 먼저 갔어요. 얘는 한 번에 처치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기사, 프린스. 아니, 기사, 프린스 아니에요. 프린스는 또 나중에 나오는 카드인데요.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자이언트 앞으로 나서고 자이언트 나가야 될 텐데 아처로 뒤에서 백업을 해줍니다. 가장 기본적인 구조죠. 앞에서 탱킹하게 맞아주고 뒤에서 딜러가 공격해주고 이런 구조입니다. 수월하네요. 지금까지는 깨끗합니다. 머스킷병도 가장 큰 공진 이용세 대비해주고 상대는 고블린 그러니까 폭탄병 한 방에 정리. 좋아요. 기사로 뒤로 막아줍니다. 또 기사를 잡고 자이언트 나갈 수 있겠죠? 자이언트 등판!
상대방이 조금 우왕좌왕하는 것 같습니다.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이번에는 엘릭서가 되면 아마 해골 군대를 놔서 좀 놀라게 해볼 것 같아요. 가자! 해골 군대! 자, 방금 보셨죠? 해골 군대를 썼는데 그걸 쓸 줄 모르고 화살을 다 날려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많이 불리하죠, 상대가 이제. 항상 진짜 용이 되는 카드를 앞에 놔두는 걸 잊지 마시고 용심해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모아서 낸 카드가 무용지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골 군대를 드립니다. 어, 자이언트가 있어서 어, 해골 군대 좋은 선택이었어요. 자, 이렇게 돼서 또 세 개의 크라운을 얻으면서 실버 상자 받습니다. 사실 초반에는 이렇게 상자 모으기가 쉬워요. 근데 좀 점수를 올리다 보면은 이기기가 점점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음, 저는 초반에 그래서 상자를 못 얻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전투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상자를 얻을 수 있을 때 충분히 많이 얻어놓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초반 굉장히 쉬웠고, 아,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시 클래시 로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리슬이었어요. 안녕.